시그마 라디오 지금 시작합니다. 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나타난 여러분의 스페셜한 디제이 고픈 배윤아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날씨가 기분 탓인지 급격하게 추워져서 감기가 오진 않으셨을까 꽤나 걱정입니다. 네, 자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같이 이야기하고 싶어서 이렇게 왔는데요. 같이 이야기해볼 주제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바로바로 까치까치 설날은, 어우, 네 맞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토크토크할 주제는 바로바로 설날인데요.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설날이 무슨 날인지 뭐하는 날인지 간단하게 설명하고 가겠습니다. 설날은 음력 정월 초하룻날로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 첫 아침을 맞이하는 명절입니다. 일 년 동안 아무 탈 없이 지내게 해달라는 의미와 한 해를 새로 세운다는 의미, 나이를 한 살 더 먹는다는 의미 등 많은 의견들이 나오고 있죠. 여러분 떡국은 드셨나요? 혹은 드실 예정이신가요? 저는 여러분이 떡국과 어떤 고명을 같이 넣어 식사하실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제가 설날이 오는 게 왜 기대되냐면 설날에 먹을 떡국에 고명을 넣을 때 어떤 것을 넣을지 굉장히 오래 고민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고명이 얼마나 어떤 것이 들어갔냐에 따라 맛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보편적으로는 고기와 달걀 지단을 넣어 먹지만 저는 떡국에 썰어져 있는 생파를 꼭 넣어 먹어요. 뭔가 감칠맛이 더 살아나는 느낌이더라고요. 물론 떡국 자체도 간이 세지만요. 또한 설날하면 음식과 놀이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놀이 중엔 보통 많이 하죠. 윷놀이, 그리고 연날리기. 어, 윷놀이는 온 가족이 모여 단합하기에 좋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전통놀이 중 하나죠. 또한 연날리기는 많은 사람들이 필수적으로 하는 것은 아니지만 잘 알려져 있는 놀이입니다. 특히 바람 많이 부는 날 하기 좋은 특징이 있는 놀이죠. 그리고 이 시국에 가장 알맞은 놀이는 뭐니뭐니 해도 휴대폰 게임이 아닐까요? 조금 웃기고 슬픈 이야기지만 오프라인으로 만나는 걸 조심해야 하는 상황이다 보니 요즘엔 온라인상으로도 만나서 게임을 합니다. 어, 특히 유행을 타고 있는 존잼 게임 어몽어스나 카트라이더 띵띵 어, 등 휴대폰만 있다면 어디서나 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그리고 또 설날하면 음식을 빼놓을 수가 없죠. 제일 기본적인 것, 바로 떡국입니다. 떡국은 설날에 빠질 수 없는 음식 중 하나인데요. 설날은 천지 만물이 새로 시작되는 날로 엄숙하고 청결해야 한다는 원시 종교적 사상에서 깨끗한 흰 떡으로 끓인 떡국을 먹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래떡의 떡가락이 하얗고 길어서 순수와 장수를 의미하므로 새해 첫 음식으로 먹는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또한 전과 육전, 동그랑땡, 동태전, 꼬지전 등등 명절에 대표적으로 먹을 수 있는 것들이죠. 저는 명절에 전을 사 먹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설날이나 추석 등 친척들을 만나게 되면 반가운 얼굴이 있는 반면에 듣기 싫은 잔소리를 하시는 분들이 꼭 한 분씩 계시잖아요. 그럴 때마다 너무 스트레스를 받게 되더라고요. 예를 들자면, 어머, 너 대학은 어디로 갔니? 어머, 너 성적은 얼마나 나왔니? 너 어디로 취업할 생각이니? 준비는 하고 있어? 결혼은 언제 할 거야? 등등 다양한 잔소리 유형들이 있죠. 기분 좋아야 하는 명절에 걱정을 가장한 잔소리로 듣는 사람은 기분이 상할 때가 많아요. 저 또한 그런 디-, 이야기를 듣고 기분이 매우 안 좋았던 기억이 있고, 어, 여러분들 또한 마찬가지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명절에 잔소리 하시는 분들을 보고 젊은 친구들이 만든 것이 있죠. 바로 명절 잔소리 메뉴판인데요. 이게 뭐냐면, 저희 걱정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는데요. 한마디 하실 때마다 현금 먼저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스타일의 메뉴판이에요. 여기 메뉴엔 무엇이 있는지 알려드려 볼게요. 모의고사는 몇 등급 나오니? 오만 원? 대학은 어디로 갔니? 오만 원? 살 좀 빼야겠다, 얘. 인물이 안 살잖아. 십만 원? 애는 있니? 연애할 생각도 좀 하고 그래라. 십만 원 등등 유쾌하게 만들어 놓은 사진들을 명절철만 되면 에스엔에스 여기저기서 볼 수 있어요. 어, 장난으로 하시는 건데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잔소리에 시달리고 있는지 여러분들도 아시겠죠? 사연 또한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정말 많은 분들께서 사연을 남겨주셨는데요. 첫 번째 사연입니다. 매년 설날에는 가족 모두가 모여 서로 이야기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다들 모이기 힘들지만 빨리 해결돼서 가족들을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맞습니다. 저도 강력하게 공감하는 사연이고 여러분들도 모두 공감하실 만한 사연인 것 같은데요. 어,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계세요. 특히 나가서 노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시험을 앞두고 있는 분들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시죠. 얼른 잠잠해져서 우리의 명절인 설날을 보다 더 재밌고 신나게 즐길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공감되는 첫 번째 사연 고맙습니다. 보내주신 첫 번째 사연이 너무 공감이 되는 터라 좋았습니다. 그럼 두 번째 사연을 만나보러 가시죠. 두 번째 사연입니다. 어릴 때는 설날에 용돈을 받는 재미가 있었지만 성인이 된 지금은 용돈을 받는 게 맞는가 싶어서 고민입니다.
맞아요. 굉장히 애매하죠? 특히 이제는 청소년이 아닌 성인인데도 돈을 받아야 하나 싶은 생각이 자주 드는 요즘입니다. 근데 이건 정말 case by case라서 집이 어떤 분위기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 대답이 달라질 것 같아요. 조금 풀어지고 유한 분위기의 집안이라면 손 내밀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 모든 말들은 다 저의 주관적인 의견임을 밝힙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세 번째 사연 만나보러 가시죠. 중학교 때 설날에 할머니 댁에서 가족이랑 다 같이 저녁으로 갈비를 먹고 있었어요. 저희 할머니 댁에는 진돗개 한 마리를 키운답니다. 이름은 뽀삐. 갈비를 먹다가 갈비뼈를 보니 뽀삐가 생각나서 뽀삐에게 주려고 저 혼자 갈비뼈 하나를 들고 강아지에게 갔어요. 근데 불빛이 하나도 없어서 너무너무너무너무 깜깜했답니다. 근데 갑자기 무서워진 저는 얼음이 되었어요. 생각해보세요. 앞이 하나도 안 보일 정도로 깜깜하고 조용한 그런 분위기에 제가 사실 강아지를 좀 무서워하거든요. 그래서 다시 집으로 가지도 못하고 강아지한테 가지도 못한 채 일 분 동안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뽀삐가 짖어가지고 그대로 집으로 도망쳐서 맛있게 갈비를 먹었습니다. 아, 사연 읽느냐 웃느냐 둘 중에 참 고민이 되는 사연이었네요. 너무 귀여운 사연입니다. 저만 또 강아지가 없나요? 네, 굉장히 슬프네요. 그렇지만 읽으면서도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전체적으로 귀여워서 듣는 분들께도 미소가 지어지는 사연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우, 저도 뽀삐 한번 보고 싶네요. 진돗개 조금 무서워하긴 하는데 어, 사연 주신 청취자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뭔가 마냥 귀여운 느낌이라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벌써 마쳐야 할 시간이 왔네요, 여러분들. 설날 아무 탈 없이 모쪼록 잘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시그마 다음화는 더 재미있게 진행할 예정이니 한 번 더 찾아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마지막 곡 동요 설날을 틀어드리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청취자님들 오늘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쌍유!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곱고 고운 댕기도 내가 드리고 새로 사온 신발도 내가 신어요. 우리 언니 저고리 노랑 저고리, 우리 동생 저고리 색동 저고리, 아버지와 어머니 고사하시고 우리들의 절받기 좋아하셔요.